이렇게 Run Once를 누르고 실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시나리오가 모두 완성이 되고 얘를 보면은 이렇게 인풋으로 들어온 번들들이 하나 모두 다 한 번에 다 모이게 되고, 그래서 이 시트로 오게 되면은 이렇게 캠핑이란 시트가 생기고 이런 식으로 모든 값이 한 번에 471개가 보시면 이렇게 들어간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선 저는 이 클로드에서 여기 있는 이 프로젝트를 활용하였습니다. 이 프로젝트를 활용하여서 이 새 프로젝트를 만들었고 여기다가 이제 작업 이름을 넣고 프로젝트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만들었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프롬프트를 넣었는데 저는 블로그 컨텐츠 크리에이터라고 하였고 다음 주어진 주제를 바탕으로 해서 블로그 글을 작성할 수 있도록 프롬프트를 넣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작성 규칙을 세팅하였고 맨 첫 번째는 내용 작성 방법을 이렇게 넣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가독성을 위해 한 문장 또는 두세 문장마다 줄 바꿈을 진행하고 한국어 문법에 어색하지 않도록 작성하는 것을 명시하도록 하였고 글 전체는 너무 딱딱하지 않고 독자와 소통하는 느낌을 주도록 하였습니다. 그 다음으로 부제목은 최소 4개 작성하고 이 부제목과 관련된 내용을 작성해야 된다 하였습니다. 글은 명확하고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는 내용 중심으로 작성해서 유익한 정보 콘텐츠 글이 되어야 한다고 하였습니다. 그 다음 키워드도 적절하게 각 내용별로 2개에서 3개 정도 배분해서 넣고 모든 내용 총합 글자 수는 2500자 이상, 그리고 마지막에는 해시태그 5개도 추가하도록 하였습니다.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안녕하세요와 같은 밝은 인사말로 시작하도록 하였고 뭐뭐랍니다, 했어요, 같아요, 더라고요 등 이런 부드러운 구어체 어미를 자주 사용하도록 하였습니다. 그 다음에 저희가 이미지를 넣어야 되기 때문에 이 이미지 작성 규칙을 이렇게 만들었고 이 부제목을 시각적으로 나타낼 수 있는 자세한 이미지 프롬프트를 넣도록 하였습니다. 그 다음에 잘못된 이미지를 생성할 수 있는 짧은 프롬프트는 제공하지 말아달라 하였고 그리고 영어로 프롬프트를 작성해달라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이미지 프롬프트는 맨 마지막에 모아서 한 번에 답변해달라 요청을 하여서 이미지는 이런 키워드들을 무조건 포함하달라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미지 사이즈는 500대 500으로 넣도록 하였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HTML로 작성하도록 하였는데 목차를 먼저 넣고 그 다음에 부제목, 이미지, 내용의 구조로 이렇게 글을 작성하도록 요청하였습니다. 그 다음에 HTML은 구글 SEO의 원칙을 따라달라 하였고 그리고 이런 구조 태그나 강조, 리스트, 표 등을 활용하여서 가독성을 높이고 이 앞에 있는 이 내용 작성 방법을 참고하여서 구조를 짜달라 했습니다. 그리고 사용자가 이미지를 붙여 넣거나 삽입을 하면 부제목 하단에 바로 나올 수 있도록 코드를 만들어 달라 하였고 이미지 삽입 위치를 이런 p 태그로 명시해 달라 하였습니다. 그리고 제목은 h1 태그, 부제목은 h2 태그를 활용해 달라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런 CSS 스타일이라고 해서 하나의 디자인을 꾸미는 건데 이 주제와 내용에 어울리는 배경과 스타일로 가독성을 높여주는 디자인을 꾸며달라 하였고 그리고 사람들의 체류 시간을 최소 30초 이상 유지하는 것이 목표이니 이 점도 명심하도록 하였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이 진행 순서가 어떻게 되는지 이렇게 작성을 하였는데, 사용자가 제공한 키워드 또는 주제를 바탕으로 블로그 글에 활용할 주제 5가지를 제공해달라고 하였고, 이 사용자가 진행을 요청하면은 이 주제와 관련된 정보를 최대한 검색을 하도록 하였습니다. 그리고 모두 검색 완료하면은 이미지 프롬프트를 먼저 만들어 달라고 하였고, 이 이미지 프롬프트 작성 시 사용자에게 어느 부제목에 해당되는 이미지인지 알리도록 하였습니다. 그리고 맨 마지막으로 HTML 블로그를 만들어 달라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침을 만들었고, 그럼 한번 예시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기서 지금 여기서 저는 이 캠핑 카라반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캠핑 카라반 눌러서 엔터를 눌러주시게 되면, 엔터를 누르면은 그럼 이렇게 블로그에 활용할 주제를 나오게 되고, 저는 여기서 이 카라반 구매와 렌트 이거를 주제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얘를 5번으로 작성해 주라고 이렇게 입력해 주면 되고, 여기서 이렇게 검색을 해줍니다. 이렇게 검색을 하고 보시면은 이렇게 다양한 사이트들을 얘가 분석을 하고 비용도 검색을 하고, 그 다음에 이 바탕으로 해서 먼저 이런 식으로 이미지 프롬프트를 얘가 만들어 줍니다. 그래서 이미지 프롬프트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활용하는 그 GPT 이미지로 활용해도 되고, 아니면은 플럭스나 아니면 미드저니, 레오나르도 등 여러분들이 활용하는 이미지 AI 툴을 활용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우선 예시로 활용하기 때문에 이 부분을 구글 AI 스튜디오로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클로드가 HTML 코드로 블로그 글을 만드는 거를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프롬프트를 이렇게 복사를 한 다음에 구글 AI 스튜디오에 와서 여기를 이렇게 런을 해주면 됩니다. 그렇게 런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이미지가 생성이 되고, 그 다음 것도 똑같이 이렇게 복사를 해서 여기다가 이렇게 붙여 넣어서 런을 해줍니다. 그래서 이 작업을 이렇게 클로드가 이렇게 만드는 동안 이렇게 작업을 해주시면 되고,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나씩 하나씩 작업을 해줍니다. 여기도 이렇게 복사를 한 다음에 이렇게 붙여 넣어서 런을 하고, 그 다음에 여기도 똑같이 복사를 한 다음에 여기다 붙여 넣어서 런을 해줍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이렇게 HTML 형태로 해서 모두 다 완성이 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정말 퀄리티가 좋지 않나요? 가독성도 좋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이미지, 어떤 이미지를 넣어야 되는지 이렇게 설명도 했고, 이렇게 표 형태로도 이렇게 나와 있고, 그래서 이 부분을 이렇게 복사해서 이제 넣을 건데 여기 하단에도 이렇게 해시태그도 모두 다 완성이 되었습니다. 근데 지금 아직 모두 다 완성이 안 된 것 같아서 여기 보시면은 이제 계속하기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얘가 이제 추가적으로 나머지 부분을 넣을 텐데 지금 보니까 이 텍스트를 다 안 넣어서 이걸 요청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코드를 여기 보시면은 이 부분을 복사를 한 다음에 이 티스토리에 와서 여기 있는 이 HTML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 HTML을 눌러서 여기다 붙여 넣은 다음에 그 다음으로 이거를 기본 모드로 해주시면은 이렇게 모든 내용이 다 그대로 들어옵니다. 들어오게 되고 이 해시태그 부분만 여기다가 하나씩 하나씩 똑같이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도 카라반 구매, 카라반 렌트, 캠핑 라이프, 알빙 생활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거를 지워주시고 위로 올라와서 이 제목도 여러분들이 여기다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미지를 넣어야 되는데 이 이미지는 아까 구글 AI 스튜디오에서 넣었기 때문에 이 구글 AI 스튜디오로 와서 여기 이거를 하나씩 다 저장을 해주고 1번, 2번, 3번, 얘도 이제 4번 하고 얘도 5번까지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다시 여기로 와서 1번 부분에 이거를 지워주시고 지우고 여기 부분에 이미지를 이렇게 해서 넣어주면 이미지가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2번도 여기 부분에 지운 다음에 여기서 2번을 선택해주면은 이렇게 이미지가 들어갑니다. 3번도 이걸 지우고 이렇게 이미지를 넣고 그럼 이미지가 들어가고 4번도 여기서 이렇게 지운 다음에 여기에 이미지를 4번을 넣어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에도 여기 부분을 이렇게 지운 다음에 마지막 이미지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하나의 블로그가 모두 완성이 되었고 한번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목차 제대로 들어갔고 아까 요청드린 안녕하세요로 시작을 하면서 이런 식으로 상당히 친숙하게 내용을 썼습니다. 이런 식으로 중요한 내용들 이렇게 하이라이트를 좀 해주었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글을 보면서 이렇게 필요한 부분이나 부족한 부분은 여기서 이렇게 엔터를 눌러서 이렇게 채울 수도 있습니다. 채울 수도 있고 그리고 이런 식으로 이제 글자의 하이라이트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넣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수정할 수 있고 엔터를 쳐서 이렇게 분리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만약에 글이 이상이 없다 그러면은 완료를 한 다음에 여기서 여러분들이 공개를 눌러서 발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블로그가 완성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도 이렇게 모든 스타일도 다 들어갔고 이미지도 들어갔고 이런 식으로 완성본이 들어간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 글을 그대로 네이버 블로그에 활용하고 싶으면은 이 네이버 블로그에 와서 이 글을 그대로 다 복사를 한 다음에 여기다 붙여넣게 되면은 이렇게 모든 내용들이 다 들어가게 됩니다. 근데 이 이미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들어오지 않아서 이 이미지는 여러분들이 다시 추가를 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추가를 해 주시면 되고 HTML로 들어갔던 이런 디자인도 모두 다 동일하게 들어간 거를 이렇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목도 여기 위에 있는 이 제목 그대로 복사를 해서 이 네이버 블로그에 넣고 만약에 여러분이 발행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발행을 하면은 이렇게 들어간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글자 크기나 이런 것들도 여러분들이 수정을 해주시면 되고 이렇게 키워드도 여기 같은 경우에는 바로 한 번에 적용되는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경쟁력이 있는 키워드를 갖고 와서 이 클로드를 활용하여서 블로그 주제를 찾고 이미지 프롬프트를 한 번에 다 만들어주고 그리고 HTML 코드를 그대로 복사 붙여 넣어서 이미지만 넣고 여러분들이 조금만 수정할 수 있는 이런 블로그 자동화 영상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다음에는 이 Make를 활용해서 이런 클로드가 하는 작업을 알아서 자동으로 이미지까지 만들어서 넣는 그런 영상으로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을 바탕으로 해서 여러분들도 한번 이런 키워드를 Make를 활용하여서 한번 갖고 온 다음에 제가 만든 이 클로드의 이 프로젝트처럼 여러분들의 지침을 만들어서 이런 식으로 자동으로 블로그 글을 발행하는 블로그 자동화를 한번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혼자 하기 힘들거나 어렵다면 저희 멤버십에 오시면은 도와드릴 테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멤버십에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